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얼마 예전에 이제 화폐 개혁을 했다가 실패해가지고 담당자를 숙청시키고 그랬잖아요. 예, 이제 그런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금융 이 시스템 전체를 바꾸는 것은 화폐 개혁을 하는 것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더 리스크가 큰 거죠.
그렇겠네요. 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책인싸, 책을 통해 핵인싸를 모셔서 인사이트를 들어보자. 책인싸의 주인공 최윤식 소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미래학자 최윤식 박사입니다.
네, 아마 이 영상이 나갔을 때쯤이면 미국에 계실 것 같아요. 요즘 바쁘게 지내실 텐데 어떠십니까?
뭐 제가 한국에 온 지 한 달 정도 됐고요.
네.
뭐 한국에 이제 뭐 강의 일정이나 뭐 이런 건 이제 소화하기 위해서 왔고요.
네.
또 돌아가면 또 열심히 또 연구하고 또 집필해야 되죠.
그러시니까.
네네.
정말 바쁘게 지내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종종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만 뵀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냉철한 그런 이미지였는데 여러분 잘 모르시죠? 직접 뵈면요 <laughs> 굉장히 옆집 그 친구, 옆집 이웃 같은 그런 푸근함까지 갖춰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굉장히 부럽습니다. 우리 책인싸에 어떻게 보면 공식 시그니처 질문이 있어요.
네.
이게 자기소개 삼행시인데요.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대신 이 짧은 시간 안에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삼행시를 읊어주십시오.
<laughs> 아, 제가, 네.
최 이렇게 해주십시오.
최,
최윤식 소장님은 윤활유처럼 미래를 계속 안내해 주시는
윤, 식.
식견 있는 미래학자시다.
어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삼행시를 또 하겠습니다.
네네.
가끔 이런 거 요청드릴 때 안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 쑥스럽고요.
네, 쑥스러우시고
네, 제 이름으로 하기가 잘 안 되더라고요.
괜찮습니다. 예, 어려운 거고요.
<laughs> 네네.
저도 해보니까 어렵더라고요. 또 존리 대표님이 역사적으로 안 하신 분이신데 존리 대표님은 원래 형식적인 거 뭐 짜맞추는 거 싫어하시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아, 네.
그래서 안 하신다고 하셨었는데 제가 대신 잘 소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볍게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이 책을 집필하게 된 계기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암호화폐에 대한 시나리오를 이번에 쓰셨거든요. 어떤 계기가 있으실까요?
뭐 현재 지금 암호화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어떤 투자 상품으로서 이렇게 이제 관심을 가지고 하시는데, 저는 좀 폭넓은 시각으로 암호화폐를 좀 보려고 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뭐 미래를 연구하는 사람이니까 특별히 그 미래 변화 안에 뭐 글로벌 패권부터 시작해서 경제 산업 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를 연구하는데 제가 암호화폐의 어떤 발전 방향이나 혹은 발전의 가능성들을 쭉 연구하고 모니터링하고 예측을 해보니까 이게 단순히 어떤 투자 상품으로서 뭐 가격이 얼마가 될 것이냐, 뭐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넘을 것이냐, 뭐 그러지 않을 것이냐, 뭐 이런 문제도 뭐 있지만 그보다 더 큰 범위에서 이 암호화폐 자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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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글로벌 패권 전쟁에서부터 시작해서 미래의 산업까지 전반적으로 연관이 돼 있다라는 것을 제가 좀 봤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책은 그런 측면에서 암호화폐 좀 시각을 좀 독자들이 좀 넓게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 동기를 가지고 좀 연구를 했고 또 시나리오를 발표했습니다.
네. 정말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뭐 암호화폐, 뭐 투자 많이 관심이 있으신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단순히 그것만 보시기보다는 투자 관점에서도 도대체 이런 흐름이 어떻게 전개되고 나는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가 어떤 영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지 그것의 가치를 좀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는 기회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 현재의 제가 이제 암호화폐를 이제 제1세대 암호화폐다라고 했는데요. 이제 1세대라는 것은 글로벌 규제가 합의가 되지 않은 그 전의 화폐를 좀 1세대고요.
네. 네.
이제 뭐 이것도 사실은 중요해요. 이제 현재의 암호화폐가 각각에 따라서 미래 생존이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부분과 연결돼 있고, 그렇지만 이제 2세대 암호화폐는 이제 글로벌 규제가 완벽하게 합의가 된 이후에 나타나는 암호화폐 혹은 1세대에 살아남는 암호화폐의 어떤 새로운 특성들 뭐 이런 게 연결돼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나눠서 보면 좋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현재의 암호화폐도 어떤 포지셔닝이 정해질 수가 있는 거죠.
벌써 이제 살짝 운을 떼셨는데요. 이 책을 보면 이제 비트코인부터 CBDC, 제2세대 암호화폐까지 정말 많은 그 디지털 화폐 전반에 걸친 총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고요.
네네. 아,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책 내용에 좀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이 책 내용에 있어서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암호화폐의 진정한 가치, 이런 표현을 쓰셨어요. 단순히 투자적인 영역 이상이다. 진정한 가치가 있다. 어떤 것이 있습니까?
일단 암호화폐 자체는 좀 뭐 디지털 화폐라는 큰 좀 그 범위까지 좀 합친다면 사실은 미래의 대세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봐야 됩니다.
그렇죠. 미래의 대세다.
예, 예.
네.
그러니까 대세라는 말은 결국 여러 우여곡절을 겪겠지만 결국 종국에는 인류가 아날로그 화폐, 그러니까 이제 종이 화폐라든지 현재 존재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이제는 디지털로 혹은 이런 지금 나오는 이제 그 암호화폐 1세대 암호화폐처럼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어떤 신기술, 암호화 기술이라든지 혹은 미래에 또 다른 신기술이 나오겠죠.
네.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디지털 화폐로 넘어가는 그런 어떤 그 과정 속에서 있는 거고요. 이 흐름은 사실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그런 흐름이죠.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현재 1세대 암호화폐는 일단 가치가 시작이 된다라고 이제 그렇게 봐야 되겠죠.
정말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그런 흐름이라고 한다면 투자적인 관점에서도 우리가 주목해야 될 요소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책에다가 암호화폐 투자를 잘하기 위해 반드시 이것만은 알아야 된다.
네네.
알아야 할 것이 있다 라고 하셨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쫑긋하실 것 같습니다. 어떤 것들을 우리는 알고 투자를 해야 될까요?
이제 투자적 관점에서 본다면 좀 약간 좀 다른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화폐라는 어떤 측면에서는 분명히 이제 디지털 화폐 혹은 암호화 기술을 사용한 화폐들, 이런 화폐들이 결국은 이제 법정 화폐가 되거나 혹은 대체 화폐, 법정 화폐 밑에서 그것을 대체해서 통용되는 그런 어떤 수준의 이제 화폐로 가는 것은 이제 분명한데, 투자적 관점에서 보면 결국은 이 과정에서 완벽하게 디지털 화폐로 최종적으로 전환되는 과정 속에서 수많은 그런 디지털 화폐 종류들, 뭐 예를 들면 암호화폐도 그 중에 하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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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전자화폐라는 것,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신용카드라든지 이런 게 전자화폐거든요.
그렇죠.
혹은 이제 가상화폐, 그래서 인터넷 안에서 가상머니라든지 뭐 이런 거, 혹은 또 다 뭐 NFT 같은 이제 가상 자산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형태들이 여러 가지가 좀 분포하는데 결국은 생존을 위한 반드시 치열한 싸움을 해야 된다.
네.
그런 측면에서 살아남느냐 살아남지 못하느냐, 혹은 어느 정도의 화폐의 이제 위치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 위치에 어디에 포지션 되느냐에 따라서 투자적 관점에서의 어떤 가격은 굉장히 달라지겠죠.
네네.
그래서 좀 그 두 가지를 분리해서 보는 게 좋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가치 부분도 현재 1세대 암호화폐들의 가치도 그런 측면에서 좀 멀리 본다면 좀 재평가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주요 골자는 여러 가지 디지털 화폐를 중심으로 한 유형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 어떤 것은 또 사라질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어떤 것들은 가장 지배적인 그런 화폐의 역할을 또 수행할 수도 있겠고 그런 흐름을 좀 이해해야 된다고 보면 될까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 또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한 가지 좀 분명한 건 있어요. 이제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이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기에는 미국의 달러화 가치가 너무 폭락하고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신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현재 있는 뭐 국가들이 사용하는 이 법정 화폐, 아날로그 화폐들이죠.
네.
이런 화폐들을 좀 대체해서 안정성이 높고 신뢰성이 높은 혹은 중앙 집권적인 어떤 영향력에서 좀 벗어나는 그런 이제 화폐를 만들기 위해서 태동을 한 건데, 그런 모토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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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연 이제 만약에 그러면 이 비트코인이 향후에 어떤 법정화폐의 가능성에 들어가서 실제로 된다면 과연 이제 이 가격을 유지할 수 있느냐?
네.
아하.
이것도 또 다른 문제죠. 그래서 이게 화폐로 인정을 받았을 때의 가격과 그렇지 않고 투자 상품으로 인정받았을 때의 가격.
네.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가격의 어떤 상승폭이나 어떤 변동폭, 그럼 이제 그 변동폭이 사실은 투자의 가치의 메리트거든요.
네.
예, 변동폭이 적으면 사실 투자 가치의 메리트가 없어요.
그렇겠네요. 예. 없죠.
그래서 사실 지금은 화폐에 대한 투자, 즉 달러에 투자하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큰 메리트를 못 느끼잖아요. 변동성이 워낙 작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화폐는 그러한 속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내가 오늘 안 그러면 내가 오늘 100만 원을 주고 물건을 샀는데 물건을 판 사람이 그 화폐 가치가 다음 날에 50% 떨어지면 이분은 50% 손해를 보고 팔게 된 거죠.
그렇네요. 그렇겠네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화폐는 그렇게 되면 경제 전반에 걸쳐서 어떤 신뢰도나 이런 것들을 현저히 다 무너뜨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경제 전반이 다 흔들리는 거예요.
네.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 되는 거죠.
네. 그러네. 예.
예. 만약에 뭐 50% 이상 넘으면 우리나라가 IMF를 겪었을 때 원달러 환율이 그 정도 올랐으니까 그런 어떤 엄청난 충격인 거죠. 이거는 지금 미국이 겪고 있는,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인플레이션 40년 만에 가장 높은 인플레이션을 주고 있는 고통을 넘어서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화폐는, 법정화폐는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게 되면 사실 암호화폐 측면에서는 투자 메리트가 상당히 하락이 되는 거죠.
그렇겠네요.
생존하지만.
네.
그렇지만 투자의 관점으로서만 본다면 변동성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미래에 법정화폐로서 혹은 대체화폐로서가 아니라 차라리 그 화폐의 범주에서 벗어나서 그냥 투자 상품의 범주에 남아있는 게 더 좋을지도 모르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두 가지의 측면에서 조금 더 생각해 보면 미래에 대한 좀 암호화폐 미래에 대해서 현재 가지고 있는 이걸 좀 폭넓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특히 얼마 전부터 굉장히 중요한 화두로 부상한 것이 CBDC 아닙니까?
네네네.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한 이런 가상화폐, 암호화폐 영역은 발행 주체가 없는데 이제 중앙은행이 발행하겠다 하면서 이제 CBDC 열풍이 또 시작됐어요, 세계적으로.
네네.
그런 관점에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CBDC란 무엇인지, 이게 왜 중요한지 기본적인 개념을 한번 소장님 말씀으로 한번 표현해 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네네.
예.
이제 방금 질문하신 것과 이제 좀 연관이 되는데요.
네.
이 암호화폐의 어떤 미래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포인트들, 이런 포인트들 단기, 중기, 장기로 제가 이 책에서 나눴는데, CBDC는 사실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제 화폐 영역과 투자 상품 영역으로 나눴는데, 지금은 투자 상품의 영역에 지금 가까이 있죠.
예. 네.
그래서 현재 단기적으로는 투자 상품에 영향을 주는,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이제 긴축이라든지 기준금리 인상 이런 게 이제 영향을 받겠죠.
네.
그러나 이제 중장기적으로 가면 결국은 이 CBDC라는 그 중요한 어떤 그 변수에 영향을 가장 크게 받는다.
네. 네.
어쩌면 이제 제가 1세대와 2세대를 나눴을 때 가장 중요한 분기점 포인트를 이제 CBDC로 잡았어요. 그러니까 CBDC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각국의 중앙은행이 공식적으로 발행하는 이제 암호화폐가 되는 거죠.
그러셨군요. 음. 그렇죠. 예.
사실 이 CBDC에 대한 연구는 꽤 오래전에 1990년대 후반부터 아마 미국에서 이미 시작됐던 거죠. 그런데 이제 이게 왜 미국이 늦었냐 하면 이제 미국이 연구를 해보니까 이 CBDC를 만약에 발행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중앙은행이 발행을 하니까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 중앙은행이 발행을 한다는 것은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행을 한다라는 거고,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화폐는 그게 아날로그 화폐가 됐든 혹은 디지털 화폐가 됐든 상관없이 중앙은행이 발행한 화폐는 무엇과 연관이 되냐면 세금 징수와 연관이 돼요.
네. 네.
네.
음.
세금을 징수하는 돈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법정화폐라는 거예요.
그렇겠네요. 그렇겠네요.
네. 그러면 이제 나머지 화폐들은 세금을 낼 수가 없는 화폐죠.
네.
네. 예를 들면 뭐 대체 화폐들이 뭐 우리가 뭐 상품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채권도 있는데 사실 상품권을 세금 못 내잖아요.
예. 못 내죠.
이게 화폐처럼 사실은 실제 화폐처럼 돌아는 다니지만 사용하지만 즉시 모든 곳에서 세금을 낼 때는 법정화폐로 바꿔서 내야 되는 거죠.
네. 예. 어. 네네.
그래서 그 법정화폐의 지위가 있는 거고, 역사상 법정화폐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국가가 받아주는 게.
네. 네.
그러면 그거를 국가가 발행하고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중앙은행이 이 암호화폐를 발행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just fun 차원에서 혹은 중앙은행이 투자 상품 하나 만들기 위해서 혹은 뭐 대체화폐 중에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겠네요. 네. 음.
결국은 이게 아날로그 화폐와 이 디지털 이 법정화폐, 이 CBDC와 공존할 거냐, 공존시킬 거냐, 아니면 둘 중에 하나로 통합할 거냐 라는 결정의 문제만 있지, 결국은 이게 이제 그 법정화폐가 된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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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네.
그런데 문제는 아날로그와 이 암호화폐의 이 차이가 특성이 굉장히 완전히 다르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 CBDC, 디지털로 만든 화폐는 사실 가장 핵심 중에 하나가 돈을 인터넷 네트워크 안에 자기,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은 전자지갑이죠. 자기가 전부 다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보관의 규모는 무한합니다.
그렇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게 이제 가장 미국의 가장 큰 고민이었을 거예요.
네.
네, 논문에서도 그렇고요. 상업은행이 필요가 없습니다.
아.
왜냐하면 은행이라는 것은 우리가 뭘 합니까? 아날로그 화폐를 가져다가 이거를 은행에 이제 보관을 하죠.
네. 네.
근데 물론 이제 과거에는 은행이 없었을 때는 뭐 방바닥 밑에다가 보관을 하거나 침대 속에 보관을 하거나 땅을 파고 거기다 독을 묻어가지고 보관을 하거나 아유, 저는 뭐 그 정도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이제 했었는데, 이제 부피가 늘어나면 그걸 그렇게 감당이 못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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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장님도 혹시 되게 이렇게 네. 네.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결국 은행에다 가장 안전한, 쉽게 해서 이런 거죠. 은행은 뭐 별다른 것도 아닙니다. 두 가지가 특성인데요.
네. 네.
하나는 내 집에 있는 금고보다 훨씬 더 안전한 금고다. 뚫을 수가 없죠.
네. 그렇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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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네, 그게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잊어버리면 나는 내가 지금 집에다 놨다 잊어버리면 한 푼도 보상을 못 받는데 은행은 어느 정도는 보상을 해준다.
그렇죠. 보상해 주신다. 예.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특성이 굉장히 중요한 특성이에요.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한 신뢰가 있으면 사람들이 은행에다 돈을 맡기죠.
어.
그럼 은행은 그 돈을 받아다가 그냥 보관하지 않고 예대마진이라는 자기들의 어떤 그 이익을 창출하는 그 수단을 가지고 신용을 창출해서 돈을 돌립니다.
네. 그렇죠.
이게 이제 지금의 자본주의 시스템이죠.
네. 네.
이제 그래서 은행은 돈을 받아서 신용 창출을 하는 건데 그 상업은행이 존재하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돈을 받는 거, 보관하는 그 필요성이 없어진다라는 거죠.
네. 네. 예. 그렇네요. 예. 예.
예, 자기 전 디지털 지갑에 얼마든지 무한대로 돈을 보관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게 어쩌면 현재의 그 블록체인 기술의 이론에 의하면 은행보다 훨씬 안전하니까요.
그렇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 사람들이 돈을 맡기지 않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디지털 화폐로 바뀌는 순간 화폐 개혁이 이루어지면 내가 현재 은행에 가지고 있는 돈을 전부 다 디지털 화폐로 바꾸면 첫 번째 뭐가 일어나면 뱅크런이 일어납니다. 그걸 바꿔야 되니까요.
그렇겠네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영원히 은행에다 돈을 맡기지 않죠. 그럼 상업은행이 없어져요.
네. 없어져.
그러면 가장 중요한 국가의 체계가 되는 금융 시스템, 중앙은행, 상업은행, 소비자를 이끄는 이 3단계 축이 무너집니다.
그렇겠네요.
그러면 중앙은행과 소비자가 직접 붙죠. 그래서 일단 은행이 다 무너져 버리면 금융 시스템 전반을 다 바꿔야 되고요.
그렇겠.
그 다음에 중앙은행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그래도 신용 창출의 기능을 해야 되니까 누군가는 해야 되겠죠.
그렇죠. 음.
대체를 만들거나 혹은 중앙은행이 직접 해야 되는 굉장히 곤란한 문제.
그렇겠네요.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금융 시스템 전체를 다 바꿔야 됩니다.
네.
미국 입장에서 보면 굳이 본인들이 제일기축통화 국가고 굳이 뭐 그걸 한다고 해서 이득이 별로 없는데 이걸 하면 금융 시스템 전체를 바꾸는 건 굉장히 큰 모험이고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화폐 개혁이라는 얘기가 가끔 나와요. 뭐 음모론처럼 나오고 한국도 이제 단위가 워낙 커지니까 화폐 개혁을 좀 해야 된다 하는데 사실 이게 잘 하지 않는 이유가 굉장히 경제 부담이 큽니다.
음.
이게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대표적으로 보면 뭐 우리가 예를 들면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얼마 예전에 이제 화폐 개혁을 했다가 실패해가지고 담당자를 숙청시키고 그랬잖아요. 예, 이제 그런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금융 이 시스템 전체를 바꾸는 것은 화폐 개혁을 하는 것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더 리스크가 큰 거죠.
그렇겠네요. 예.
할 이유가 미국이 없죠. 그래서 미국이 덮은 겁니다.
음. 네.
그러나 이게 디지털로 가는 것 혹은 블록체인 기술을 가지고 가는 것은 뭐 대세니까 막을 수는 없다.
예. 음.
그래서 보고서에 뭐라고 했냐면 민간에게 맡긴다.
음.
그런데 민간에게 맡긴다는 건 법정화폐를 안 준다는 얘기죠.
그렇겠네요.
예, 대체화폐 그들이 잘 만들면 대체화폐의 one of them, 즉 상품권을 대체하는 정도, 혹은 투자 상품으로 가는 것 쪽에서 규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예. 예. 음. 음. 음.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미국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덮었는데 이제 1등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1등이 되고자 하는 2등, 3등은 생각이 다르죠.
그렇겠네요.
그게 중국입니다.
그렇겠네요.
그래서 중국이 CBDC를 해버린 겁니다.
그렇게 중국이 등장한 것이고.
그렇죠. 예.